안녕하십니까, 바이크 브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베넬리에서 나온 임페리알레 400이라고 합니다. 단기통 400cc 모델로 클래식 오토바이죠. 기아는 5단이고요. 자, 이 오토바이가 오늘 왜 들어왔느냐? 엔진 오일과 필터를 교환하기 위해서 들어왔거든요. 자, 오늘 제가 임페리알레 400 엔진 오일 어떻게 교환하고 오일 필터는 어떻게 교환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은 리프트가 있으니까 오토바이에 올려가지고 편안하게 작업하자고요. 편안하게. 리프트를 이리로 쓰는 겁니다. 땅바닥에 주저앉아가지고 엎드려가지고 허리 아픕니다. 자, 베넬리 임페리알레 400은 엔진 오일이 2.5리터 들어가거든요. 오일 필터 교환 같이 진행하시면 2.5리터 교환하시면 되고, 오일 필터를 교환 안 하시면 뭐 2.3리터 정도 넣어도 됩니다. 제가 owner's manual을 확인해 보니까 오일 필터와 같이 교환 시 2.5리터다, 이것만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오일 필터가 사이즈가 조그맣거든요. 이 조그만 오일 필터 들어가니까 제가 볼 때 오일 필터 교환 안 하셔도 2.5리터 교환하셔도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오일 교환할 오일 3리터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오일 필터 준비했고, 자, 엔진 오일을 교환하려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아래쪽에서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다. 이쪽에서 보셔야 돼. 여기 17mm 볼트가 보이시죠? 이게 드레인 볼트입니다. 17mm drain 볼트. 자, 오일을 일단 먼저 빼겠습니다. 오일은 2.5리터니까 오일 받이 통은 큰 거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자, 풀 때는 항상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 풀렸네. 이거 오일 볼트 풀다 보면 손에 조금 묻을 수도 있습니다. 뭐 기름 묻는다고 그런 생각 가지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끝까지 풀어서 딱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오일은 이게 지금 최초 주행 후 첫 오일 교환이거든요. 그래서 오일이 깨끗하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일 교환을 하면 될 것입니다. 엔진 오일 교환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가 정확한 공구만 가지고 있고 좋은 장소와 편안한 장소, 내가 작업할 수 있는 누구한테 방해받지 않는 편안한 장소만 있다면 천천히 하나씩 작업을 진행하시면 아무 문제 없거든요. 자, 이제 오일이 거의 다 빠져가네요. 자, 이게 드레인 볼트거든요. 여기 동와샤 보이시죠? 사실은 이게 소모품인데 엔진오일 교환할 때마다 새 거 갈아야 되는데 이거 뭐 때마당 주문해가지고 오일 갈 때마다 하기 힘들잖아요. 이게 상태를 보셔가지고 상태가 나쁘지 않으면 그대로 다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단 깨끗하게 닦아야 되겠죠. 얘는 드레인 볼트고.
자, 깨끗한 걸레 가지고 다시 재사용하니까, 만약에 이게 싫으시면 이거 여기 임페리알레 400을 취급하는 본사에 연락하셔가지고 부품처에다가 연락해서 이 부품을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드레인 볼트. 자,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닦았죠? 자, 이제 밑에는 아래쪽을 일단 먼저 잠글게요. 자, 아래쪽 먼저 잠굽니다. 손으로 일단 최대한 끝까지 잠그는 거예요. 손으로. 자, 손으로 다 잠갔죠? 제가 엔진오일 교환하는 영상이 아마 한 3가지 정도 있을 거예요. 그 중에 보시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드레인 볼트가 토크렌치 값이 보통 20에서 30 사이입니다. 토크렌치 값이 약 20에서 30입니다. 저 이거 매뉴얼 보지도 않았거든요. 이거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이거 힘으로 양끝 잠그면 결국 이거 문제 생기는 거예요. 망가지고. 자, 복사를 정확하게 끼우시고, 끼웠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하는 거 보세요. 여기 살짝 손으로 받치기만 할게요. 그런 다음에 악력을 살짝 이 정도. 자, 지금 어느 정도 15도도 안 갔죠? 이 정도 내가 딱 느꼈을 때, 아, 요 정도면 되겠구나. 요 정도면 되겠구나가 무슨 느낌인지 모르시겠지만, 이거를 힘으로 양끝 조이시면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기 볼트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돼 있거든요. 이 정도만 조여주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오일이 묻었죠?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예요. 내 오토바이는 소중하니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끝난 겁니다. 아래쪽은 끝났습니다. 이제 옆에 오일 필터 분해할 거예요. 엔진 오일을 교환하면 오일이 떨어지고 바닥에 묻으면 안 좋잖아요. 항상 집에 못 쓰는 걸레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고 계시다가 이런 작업할 때 쓰시면 됩니다. 걸레를 먼저 깔아주고 오일통 받치는 거예요. 자, 임페리알레 400은 오일 필터가 우리가 앉았을 때 오른쪽 엔진 아래쪽에 붙어 있어요. 볼트는 8mm 볼트 3개로 되어 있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자, 볼트 부으니까 오일이 쏟아져 나오죠?
자, 그대로 볼트. 자, 볼트 3개 뺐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뚜껑 보세요. 여기도 오일실이 있죠. 이것도 나중에 내가 이 오일 필터를 교환을 했는데 아래쪽에 오일이 샌다. 그러면 이 오일실을 교환을 하는 거예요. 이게 오일이 샌다고 또 볼트만 열심히 조이시면 나중에 문제 생깁니다. 오일실을 교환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내려놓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일 필터 교환하실 때 사소하게 이런 거 신경 안 쓰다가 엔진 망가지는 문제가 발생됩니다. 오일 필터를 교환하실 때 오일을 뺄 때 보세요. 지금 이쪽이 어떻습니까? 구멍 막혀 있죠. 자, 필터를 그대로 빼볼게요. 자, 아래 이쪽에 보세요. 구멍이 열려 있죠. 자, 항상 이 안쪽을 한번 보세요. 여기서 오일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 안쪽으로 오일이 들어가서 이 필터를 통해서 다시 요 아래 구멍으로 오일이 다시 나가는 겁니다. 이 순으로 해서 오일 필터인데 얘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거꾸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럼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일 필터 교환하실 때는 항상 먼저 뚜껑을 열었을 때 이 오일 필터의 방향이 어딘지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지금 얘는 바깥쪽에 분명히 막혀 있습니다. 고무 바킹이 있고. 자, 제가 뺐고, 자, 이 안쪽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다 안에 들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고무 바킹이 같이 돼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그대로 빼내시고, 자, 준비한 신품 오일 필터거든요. 똑같이 돼 있죠. 바깥쪽 고무, 안쪽 고무. 조립할 때 방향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구멍이 있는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자, 잘 보시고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구멍에 맞춰서. 자, 이대로 넣으시고 뚜껑 한번 닦을게요. 자, 이런데 오일이 묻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조립하면 나중에 재수 없으면 또 오일이 비쳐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이쪽 라인도 닦을게요. 아래쪽은 문제가 안 생기게. 자, 한번 닦아주고, 그런 다음에 자, 뚜껑을 닫습니다. 뚜껑 뭐 닫는 거 뭐 똑같아요. 자, 똑같은 순으로. 자, 그대로 닫고 볼트를 이제 잠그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손으로 일단 끝까지 잠그는 거예요. 손으로 끝까지.
자, 손으로 돌리다 보면 이게 끝에 지금 데인 거거든요. 이게 다 데인 거예요. 자, 지금 다 데인 거예요. 이렇게 힘 안 들어가고. 자, 다 들어왔죠? 자, 이 상태에서 보통 8mm 볼트의 토크 값이 8mm 볼트 토크 값도 토크 값이 아주 미약합니다. 얘들도 아까 제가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싶은 시점이 어느 시점인지 이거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참 말로 어렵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토크렌치 준비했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토크를 30Nm로 세팅을 했거든요. 자, 30Nm의 토크렌치 값이라면 사람의 힘으로 치자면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렸던 요 정도면 됐다 싶을 정도입니다. 자, 잠가 볼게요. 자, 똑같죠? 자, 이게 요 정도면 됐다 싶을 일명 30Nm입니다. 하나 됐고, 자, 두 번째 거. 자, 됐죠? 자, 세 번째 거. 자, 똑딱하죠? 자, 이렇게 하면 토크렌치 값으로 정확하게 오일 필터도 조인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항상 마무리 닦아줘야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오일을 다 뺐고 오일 필터 신품으로 교환했고 이제 최종 엔진 오일 넣겠습니다. 임페리알레 400 서비스 매뉴얼과 owner's manual에 보시면 엔진 오일을 10W 50짜리 넣으라고 되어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10W 60이죠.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오일로 오일 교환하겠습니다. 자, 두 통 반이니까 일단 뚜껑 다 열어 놓을게요. 자, 오일 뚜껑 여세요. 오일 뚜껑은 오일 필터 자리 위에 있습니다. 자, 뚜껑 열어서 내려놓고, 자, 오일 넣겠습니다. 자, 한 통.
자, 두 통 넣고, 세 통째를 바로 부으면서 하면 어렵잖아요. 자, 여기다 놓고, 자, 여기 보고, 여기를 보고 0.5리터만 여기다 넣는 거예요. 자, 0.5리터 조금 오버됐죠? 자, 그럼 조금 더 넣으면 되겠네. 아니네. 얘가 이제 0.5리터 조금 모자라잖아요. 지금 얘를 넣으면 되겠네. 자, 엔진 오일이라는 게 정확하게 2.5리터 맞춰서 넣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2.4리터 넣는다고 이 오토바이가 문제 생기는 것도 아니고 2.6리터 넣는다고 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다. 이게 오토바이 엔진 오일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너무 작게 넣거나 너무 많이 넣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오일은 다 넣었고요. 자, 뚜껑을 닫아줍니다. 자, 뚜껑을 손으로 꽉 잠그세요, 이렇게. 자, 됐고. 자, 여기 오일창을 보십시오. Owner's manual에도 보면 오일이 다 차면 여기 창에 3분의 2 지점까지 찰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메인 스탠드를 세운 상태라서 오일이 완전히 다 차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3분의 2 정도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오일이 다 들어갔다는 것도 확인됐고, 이제 오토바이 내려가지고 시동 걸어서 마무리 지으면 되겠습니다. 자, 임페리알레 400은 클래식 바이크지만 시스템은 인젝션을 사용하는 풀 디지털 방식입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십시오. 자, 이 클래식 오토바이가 제가 예전에 연료 코크 사용 방법이라는 영상을 올린 적 있죠. 이 클래식 오토바이들의 가장 큰 단점이 기름 게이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료 코크를 돌려가면서 내 연료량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임페리알레 400은 자, 보십시오. 여기 뭐가 있습니까? 기름 게이지가 있네요. 기름 게이지가. 클래식 바이크인데 좋죠. 그리고 기아 단수 표시도 됩니다. 물론 여기 N단도 나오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RPM이 처음에 초기에 올라가는 것은 예열의 과정이거든요. 자, RPM이 지금 이제 자, 오늘 임페리알레 400 엔진오일과 오일필터 교환을 한번 해봤거든요. 자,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만약 기회가 된다면 좋은 장소에서 엔진오일과 필터 한번 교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